네, 대잭팟입니다. 오늘은 딴 게 아니고요. 여러분들께 한번 좋은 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현재 보시면 할인의 특제 마약 미트볼 보이십니까? 이게 왜 사기냐? 자, 현재 저희가 이제 만들 수 있는 걸로는 한 요 정도 급이 이제 높은 편인 거예요. 이제 이 만족도가 올라가면요, 필드에서 실제로 드래곤들이 뜹니다. 이런 게 떠요, 진짜. 이런 드래곤들이 떠요. 예, 실제로 뜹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이게 잡기 정말 힘들거든요. 그래서 가장 비싼 게 이거예요. 만족감 120. 이게 만족감이란 게 100%가 차면 거의 확정적으로 잡는 거예요. 확정적으로. 근데 이게 120이라고 120이 꽉 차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막 요런 거 매겼는데 20밖에 안 오르는데 이제 뭐 일반 등급 이런 것들은 막 조금 많이 올라요. 예. 그래봤자 뭐 20 근처지만 뭐 영웅꾸만 해도 이거 매긴다고 만족감이 막 풀로 차고 막 그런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. 예, 하지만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. 우리가 제작해서 만들 수 있는 게 이게 최대치입니다. 100짜리. 이거 말고는 딱히 이제 포만감 올릴 수 있는 아직 컨텐츠가 없거든요. 근데 현재 카페에 이벤트 중입니다. 주말 기념을 해서 하는데 이게 저번 주말인데 7월 28일까지 사용 가능하고요. 웬만큼 하실 분들은 이거 꼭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iOS는 쿠폰이 안 돼요. 봐봐요. 희귀한 용족이나 포획이 어려운 높은 등급의 소환수 좋아서 쓰면 좋다는 거죠. 웬만하면 아껴 쓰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짧게 영상 찍었어요. 그럼 전 이 본캐를 키우러 가보겠습니다. 그럼 이만. 뿅!